일진으로는 계미일입니다. 계미. 계미라는 글자는 천간으로는 음의 극단에 달하는 거고, 지지로는 양이 앉아 무르익어서 뭔가 몽글몽글 하고 있는 상태죠. 미적미적하고 있는 상태죠. 또 하나는 그게 이제 더 이상 성장이나 변화라든지 이런 그 기운이 없는 것이 미죠. 그죠? 뭔가 변화, 성장, 이게 멈추는 것이 미죠. 근데 이제 열기는 가득 차 있지만은 변화 성장이 멈추는 날이, 실질적으로 멈추는 날이 계미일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봐서, 어, 쥐띠는, 어, 띠별로 보면 쥐띠는, 음, 점점 하루가 발전하는 날, 성장하는 날, 좋아지는 날, 어떤 그런 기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 아침에 시작보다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저녁에 끝날 때 더 유익하다, 뭔가 성과가 있었다, 정신적으로 성장했다, 이런 날이 내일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뭐 대체로 보면 좋죠. 그죠? 성장하고 모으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좋아지는 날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크게 문제될 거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아, 뭔가 이권을 놓고 다투거나 분쟁하거나 그럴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은 뭐 실제로 이권을 놓고 다투는 것, 자기가 실제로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놓고 다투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그죠? 그렇게 다투고 하되, 아, 그 하는데도 룰을 지키고 선을 넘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제가 권하는 어떤 부분입니다. 이런 날 사실은 너무 지나치게 자기의 어떤 행동이나 말이 가다 보면 그 이권보다도 그 자기가 했던 말이나 행동이 나중에 자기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소지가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자기가 경쟁하더라도 룰 안에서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돈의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뭐 경제적인 부분이든지 정신적인 부분이든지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해놨던 어떤 결과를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예를 들어 기운으로 보면 가을에 곡식을 거두는 어떤 그런 기운이고, 자기가 노력했던 것, 베풀어 놨던 것, 이때까지 해왔던 어떤 것들에 대한 결과를 얻는 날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어, 뭔가 때를 기다리고 있고 방향을 뭔가 자기 기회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기다리되 그냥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하고 있던 방식대로, 자기가 해오던 방법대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단지 결과만 급하게 자기가 결과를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만 조금 자제하면 되겠죠. 좀 느긋하게 자기가 하던 방식대로 인내하고 기다리면 어, 충분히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도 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 답이 보이는 문제라고 발생, 발생하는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답이 보이는 문제니까 자기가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방법을 찾으면 충분히 방법이 나온다 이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문제, 곪아 있었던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공공의 어떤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분배라든지 이런 부분이 결국은 얼마나 공정하냐가 어떤 부분에 좌우를 하겠죠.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근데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거, 뭔가 시도해도 좋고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주변 사람들의 협조를 좀 구해서 독단적으로 자, 자기 독불장군식으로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이해를 구해서 이렇게 나가는 게 좋겠고, 그렇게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의 이해를 충분히 협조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동업을 해도 되고 같이 뭘 해도 되고 뭔가 같이 도모하는 것 자체가 좋은 기운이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어, 뭔가 단체 모여서 뭘 하는 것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뭐 작은 단체든 큰 단체든 자기들이 모여서 같이 공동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뭔가 움직이기에 좋은 기운이 있는 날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서로가 그 구성원 간의 협력이란 협조를 좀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뭔가 현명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가장 우선되어 있는 사람들, 선배들의 어떤 부분의 말들도 신중하게 어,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그래도 사람들이 모이면 그런 분쟁에 대한 요소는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개인적인 일은 하면 그렇고 단체를 위해서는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 양띠는 어, 에너지가 적극적으로 행동해도 괜찮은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당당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바대로 좀 주장을 밀고 나가도 조금 다소 무리한 어떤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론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아니라 그런 기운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치는 부분은 조금 경계하긴 해야 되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무리하다 싶을 정도까지는 한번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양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양띠는 로또방 문이 남쪽을 향해 출입하는 로또방이 좋고 구매 시간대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이에 구매하면 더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도 아, 긍정적인 에너지, 적극적으로 뭘 해도 되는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당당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분야가 어떤 분야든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은 학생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또 사업하시는 사업하시는 대로, 주부는 주부대로 어떤 자기 그에 맞는 포지션에 맞는 어떤 행동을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도 로또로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원숭이띠는 로또방 문이 동쪽으로 향해 있는 로또방을 선택하면 좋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이전에 구매하면 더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뭔가 소통이 좀 잘 안 되고 자기 의사 전달이 자기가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달리 왜곡되게 전달될 가능성이 많은 날입니다. 이런 날은 어, 자기 주장만 너무 내세우다 보면 서로가 불협화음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날의 어떤 기운을 고려해서 상대의 말을 이렇게 들어봐주고 상대가 무슨 생각을 갖는지 이렇게 어, 경청하는 어떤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근데 그게 경청한다고 그 사람 말을 따라주라는 의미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 그, 그 사람들은 상대는 어떤 마음을 갖는지를 일단 이해하고 내 판단을 좀 더 현명하게 한다면 크게 뒤에 후회할 일이 없겠죠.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도 조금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좀 봉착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하루는 뭔가 일을 추진하는데 어려움이 방해라든지 장애, 방해라든지 누군가가 이렇게 질투하는 사람들이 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날은 무리하게 업무를 추진하기보다는 가능하면 현상 유지하고 유-, 그 버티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하루 좀 쉬어가는 어떤 하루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돈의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심리적으로 불안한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하루 전반적으로 뭔가 좋아지고 발전하고 뭔가 새로운 기운이 돋아나고 뭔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어떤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좋은 걸로 보죠. 그죠? 어떤 부분이든지 없었던 것이 새로 생겨나는 그런 기운들을 받는다면 뭐 전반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 삶 자체도 뭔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어떤 것이 되고 뭐 어떤 시기든 자기 분야에서 각자 다 어, 성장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도 좋겠습니다.